짜장면 안 됩니다. 중국집에서 짜장면은 살 바로 찌는 거예요.
뭐야? 릴스야?
아, 형 일상 찍게. 자, 조용히 좀만 조용히.
아, 이거 요즘 조회수 잘 나오더라.
아, 막 좀 줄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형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.
아니, 확실히 살을 빼고 하니까 어, 와, 그러니까 공감대가 딱 생기더라고.
아, 그럼 형 지금 살 삼십 킬로그램 뺐는데 거의. 그러니까 자, 자, 좀, 좀, 이거 찍는데 일 분도 안 걸려.
아, 지금 라이브야?
아, 라이브가 아니라 이 찍는 거야, 영상.
찍고 있는 거야?
다시 찍게.
오케이, 오케이.
일 분도 안 걸려. 일 분도 안 걸려. 좀만, 좀만 조용히 해 줄래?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중국집에서 짜장면 안 됩니다.
되지 않아? 근데 그러니까 다이어트 할 때도 한 끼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 탄수화물?
그러니까 한 끼는 먹어도 되는데 형이 지금 이거 영상 찍는 거니까.
어,
근데 이거는 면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양파만 있을 거면 양파는 살 그거 안, 안 찐 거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어. 어, 구도 잘 나온다.
아니, 그, 그러니까 양 이거는 너네가 먹은 거냐 내가 먹은 게 아니라 이거 하나만 찍을게. 일 분도 안 걸려. 짜장면 안 돼.
그럼 아예 없는, 아 잠깐만, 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없는 걸로 해서 그냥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을 넣어보면 어떤가?
그러니까 어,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아니 그러니까 짜장면이 이렇게 보여주면 좀 더 실감이 나잖아. 그러니까 짜장면 너네 먹은 거 남은 걸로 하는 거지 다.
아,
아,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면서 하는 거야?
그지?
아, 나 몰랐어.
어, 그지.
아 그러면은 짬뽕 같은 것들은 안 넣고 짜장면만?
짬뽕 먹어도 돼.
아
어?
아, 탕수육은 원래 안 먹어.
탕수육은?
튀김 당연히 먹으면 안 돼. 짜장면도 먹으면 안 되니까.
짬뽕은 되고?
짬뽕은 돼. 짬뽕은 돼. 짬뽕은 살 안 쪄.
짬뽕은 왜 안...
짬뽕이 국물이 더 칼로리가 높지 않나?
아 국물을 빼고 면만?
잠깐만.
근데 짬뽕 국물을 안 먹으면 그냥 볶음 짬뽕을 먹는 게 낫지 않나? 쟁반 짬뽕이나?
고추 짬뽕이 그나마 매워가지고 살 더 안 찌긴 하겠다.
조금 땀으로 이게 배출이 되니까.
아 오케이.
잠깐만 일 분만.
아니, 내가 도와줄게.
짜장 안, 안 들어도 된다니까.
카메라를 들어줄게. 이거 흔들리지 않아 지금?
전혀 안 들려.
아니, 구도가 뭔가 그래도 릴스는 조금.
아니 내 릴스는 원래 안 움직이게 이렇게 고정시켜놓고 찍는 거야.
아, 원래.
아, 형 거는, 형 건 원래 그래. 다시 한번 찍을게.
오케이.
짜장면 절대 안 됩니다.
이거 조명 켜줄까? 조금 어두운 것 같은데?
조명 어딘데? 형도 켜져 있는데 지금?
이게 조금 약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약하지 않아. 지금 잘 나와. 이거는 어차피 정보 전달이기 때문에 내가 얼굴이 잘 안 나와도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몰랐어.
짜장 안 됩니다. 짜장 먹으면 살 무조건 쪄요.
짬뽕은 안 찝니다까지 넣어줘 그러면.
그니까
짬뽕은 안 찝니다. 짜장면은 안 됩니다. 짜장면은 안 되지만 짬뽕은 됩니다. 이걸로 해줘.
조금 허전해.
그러니까
아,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내가 댓글에 쓸 거야. 고정 그 뭐야 설명란에 쓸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이거. 자, 잠깐만 삼십 초도 안 걸려요.
오케이.
중국집 가서 짜장면 절대 안 됩니다.
나 댓글 달면 고정해줘.
아씨, 왜?
아, 아. <laughs> 아, 찍고, 나 리허설인 줄 알았어. 아니, 놀랐어.
아니 재생을 눌렀는데 너무 빡빡이니까 모자를 써요 이거.
모자 벗은 게 나은 것 같은데? 지금. 어, 이게 낫다.
뒤로 쓰는 게 낫다. 근데 차라리 너는 너무 너무 빡빡이한 거보다는 뒤에 어, 어 귀여운데?
그러니까 뒤로, 어. 아, 이게 낫다. 어.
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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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어, 어.
찍는다 진짜. 자, 딱 삼십 초.
오케이.
대사 거의 한마디야. 짜장면 안 됩니다. 짜장면 먹는 순간 살 바로 찌는 거예요. 네, 다이어트 중에 짜장면 먹잖아요. 독이에요, 독.
야, 다이어트를 왜 하는 거야?
어?
무슨 소리야?
다이어트를 왜 하냐고 너.
건강해지려고 하는 거지.
너 지금 아파 보여.
알았어요. 나 이거 삼십 초만 찍을게. 그러니까.
아, 뭐 찍고 있었어? 어, 아니.
<laughs> 이거 형 릴스 찍고 있었어요.
아, 릴스.
삼십 초만 찍을게.
나이스.
음, 오케이. 자, 갈게요. 자, 안 됩니다. 짜장면 절대 안 돼요. 예, 중국집 가서 짜장면 먹는, 아!
아니 다이어트 할 때라. 아니 아니 말을 해줘야 할 거 아니야.
말을 해줘야지.
뭐를?
갑자기 안 돼.
어? 찍어 찍어 찍어.
아, 오케이, 찍는다 진짜.
아니, 아니, 우리 어, 조용히 해.
아 아예 아예 그냥 아예 안 할게.
이거야. 십 초도 안 걸려. 십 초, 딱 십 초야, 십 초.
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.
각 찍을게. 짜장면 안 됩니다. 짜장면 먹는 순간.
잠깐만, 이거 리모, 리모컨 때문에 잠깐만.
아, 진짜 씨.
아 진짜 해.
진짜로 할게요. 딱 십 초, 십 초만, 십 초만, 십 초만 조용히 해줘. 짜장면 안 됩니다. 중국집 가서 다이어트 하는데 중국집 가서 짜장면 먹을 씨. 야, 내가 대사 갖고 있잖아 지금.
아니야 조용히 하고 있는데 네가 왜 안 하는데 왜 나한테 그래?
다이어트 중에 중국집 가서 짜장면 절대 안 돼요. 짜장면 먹는 순간 다이어트 포기하라, 막 포기하라, 이씨.
아니 야 해.
아.
어? 아니 형이 화를 내야 기분이 안 좋은 줄 알고 뭐 웃어야 행복한 줄 아냐고.
아니 그러니까 저도 좋게 좋게 이렇게 잘 그냥 풀면 되는 부분인데.
말, 말,
야, 야. 너 왜 그래?
말대답을 자꾸 하네.
아, 미안해.
아니. 야, 왜 그러는데? 뭐 때문에 그러는데?
아 몰라. 야 내려와 내려와.
예.
야, 싸우지 마.
아니야, 아니, 싸우는 게 아니라.
야, 야 이거 놓고 내려와.
아. 아니 뭐 한 번씩 자꾸 나한테 뭐, 뭐 짜증내고 이러는 게 나도 이게 쌓인 거야. 아 미안해 형 진짜. 일단 아니 너무 신경 쓰지 마.
나 이거 찍어야 돼.
야, 아니 형이 말을 했으면 막 내가.
아. 아까 승필이 형 이거 찍어야 되니까 내려가서 얘기하자고요.
아니, 내가 내가 그냥 내가 내가 찍으면 돼. 나
아니 아니야 형 찍는 거
아
아무데나 찍으면 돼.
아니야. 오늘 날씨 좋으니까 이거 찍고.
찍어 찍어 찍어.
아, 이거 찍어야 돼.
아 찍어 찍어. 아 어차피 우리 아 이거 소리 안 나게 할게 그냥.
아니, 어차피 소리는 안 들어와. 그러니까 그냥 거기 거기 싸워.
아.
야 이 싸가지 싸가지 없는 새끼가 정말.
아, 눈 맞았어 씨.
야 슬리퍼 가지고 와. 야 가지고 와.
아니
아니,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. 아니, 너 뭐 말 어떻게 안 들었는데 또 그래? 왜 너네 왜 왜?
쓰레빠 던진 거예요?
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형이 얘기하는데 쓰레빠 던진 거예요?
물어보는 거잖아요. 쓰레빠 던진 건지 뭘 던진 건지.
내가 돌 던져 그러면 너한테?
돌은 사람한테 돌을 언제 던져요?
이런 싸가지 없는.
아.
아,
아.
아, 왜, 왜?
아우 씨발 그냥.
어. 아우.
아니, 뭐하냐? 아, 왜 그래? 아, 씨, 방해하지 말라니까.
아, 찍어.
아니 일단 그래도 승필이 형 지금 이거 찍고 있으니까.
아니, 내가, 아니, 내가 내려가, 내, 나, 내가, 내가
아니야
아, 야,
할게.
형 찍어.
예. 영상 찍을 때는 방해는 하지 말자. 생각을 하면.
왜 그러면 저 영상 찍는데 방해했어요? 그건 어떻게 생각해?
아유, 확, 씨발 그냥 확, 확.
나 이거 한 시간, 한 시간 동안 춤췄다니까, 얘들아. 아니, 왜, 그러니까 왜?
옥상으로 따라오라며요.
아, 찍어, 찍어.
형 미안해 미안해.
아니야.
아.
아니, 그러니까 왜? 아니, 그냥 싸워. 아, 그럼 지금 그냥 내려가서 얘기하면 되잖아.
아니 형 그냥 일단 편하게 찍어 편하게.
아, 밑에 또 애 보는 줄 알았어.
어, 우리 둘이 풀어야 될 얘기가 있어서 그래.
아, 나 금방 찍을게. 진짜 삼십 분 돼.
야, 내려와. 내려와, 씨.
진짜 한 번만 참는다 한 번만. 아.
내려오라고, 이 새끼야.
예. 형 찍어 찍어.
아, 꺼져.
찍어. <laughs> 왜?
야, 찍어.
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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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?
꺼져, 집 가서 찍을 거야.
도와줄게 도와줄게.
아, 지금 찍어줄게.
어.
짜장면 먹으면 살 안 됩니다.
핸드폰 줘. 형 거 핸드폰 여기 있어.
아니, 저 가져갔잖아, 네가.
형 거 핸드폰. 아 뭐야?
말해줘.
아, 찍어.
핸드폰 핸드폰이었어? 찍어 빨리. 릴스 빨리 찍어.
아, 대가리 찍어버리기 전에 핸드폰 내놓으라니까?
가. 빨리 찍고. 오케이.
아, 핸드폰 가져오라니까?
나 몰라.
아 지금 찍을 거야?
레길이 가서 왔잖아.
나한테 있어?
뭐야?
나? 나야? 뭐야?
핸드폰.
아 빨리 찍어. 안 찍는다고.
<laughs> 아, 찍어.
지금 찍, 찍는 거야? 찍는다고.
그거 안 찍는 거야?
야, 아니면은, 야, 아니면은 너네 둘이 같이 찍어. 내가 한 번에 찍어줄게, 이렇게.
그래 지금 찍자 차라리.
너는 먹으면 안 됩니다 하고 너는 뜨끄뜨끄따 뜨끄뜨끄따. 자, 지금 너 이제 먹으면 안 됩니다 해. 먹으면, 어!
뭐 안 됩니다.
<laughs> 그렇지.
살찝니다.
같이 해.
절대 드시면 안 돼요.
그렇지.
살찌는 거예요.
어.